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아, 양팀 선수들 벌써부터 빠르게 뛰어다닙니다.
아, 정말 긴장된 흐름에서 휘슬이 울렸죠.
마테우스 움직입니다. 언제나 제 몫을 해주는 찰하놀루. 하칸 찰하놀루, 튀르키예의 공격형 미드필더, 아, 프리킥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아, 그렇죠. 찰하놀루 하면은 역시 오른발 프리킥이 상당히 좋은 선수고 또 전체적으로는 완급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playmaking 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로버슨에게 공을 전달했습니다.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알렉시스 마칼리스테르, 누경표, 누네스. 판단이 좋았습니다. 골키퍼가 대단히 긴장할 수 있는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어냈습니다.
아, 지금 위치 상당히 좋죠. 제대로 드라이빙만 걸리면 구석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완벽한 프리킥 골입니다.
야, 정말 상단 구석으로 정확히 꽂혔는데요.
네,
저런 슈팅은 사실 뭐 키퍼, 그 어떤 키퍼가 와도 막기 힘듭니다. 야, 공의 궤적, 강도, 높낮이가 완벽했습니다. 환상적인 프리킥입니다.
마테우스의 볼터치. 영, 존 반스입니다. 좋은 태클이에요. 스로인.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스로인.
네, <laughs> 바로 던져버리네요. 자, 크로스 가야죠.
잡아넣고 올렸습니다.
괜찮습니다.
올려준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붙어줘야겠습니다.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좋은 태클, 코너킥. 포를란 결정력 탁월한데요. 코나테가 볼을 굴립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이 정도는 보이는 헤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막아냅니다.
그렇게 예리한 헤딩 슈팅은 아니었죠?
아, 센스 있게 태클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Good 태클이죠.
도미닉 소보슬러이. 포를란 어떤 마법을 부릴까요?
크로스 찬스죠. 잡아놓고 슛! 아, 운이 따르지 않는군요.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자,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슈팅 하나하나를 아껴야 됩니다. 조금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됩니다.
아, 패스 좋네요.
자, 넘겨줘야죠.
위험 지역에서의 펀칭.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
반데이크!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페리시치를 원하는 감독들이 많죠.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자, 침착하게. 자, 잘 연결했습니다.
판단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네, 리듬감이 있어요.
Et on jouera trois minutes de temps additionnel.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하프타임 십오 분 동안 경기의 양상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럼요.
후반전은 양팀 감독 모두 주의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마무리를 잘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후반전이 전반전보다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되고요.
알렉시스 마칼리스테르. 마칼리스테르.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슈팅 시도. 골! 골맛을 봅니다.
야, 아주 훌륭한 마무리였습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Un changement se prépare.
마스터 디에고 포를란. 자, 나타나는 디마르코.
자, 크로스 가야죠.
공격수에게 넘겼습니다.
자, 좋습니다.
찬스죠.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만회골 기록합니다. 이제 반격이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만회골로 이제 분위기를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도미닉 소보슬러이 깔끔하게 중원에서 막아냅니다. 포를란이 때리면 공이 흔들리는 느낌입니다. 아, 지금 태클 좋네요.
어우, 태클 능력 훌륭합니다.
마칼리스테르 그대로 슛! 멋진 골 기록합니다. 아, 골이 취소됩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애슐리 영. 아, 좋은 태클입니다.
야, 태클 좋습니다.
마칼리스테르. 자, 상대팀 맞고 나갔기 때문에 코너킥이죠.
그렇습니다. 자, 이 세트피스 찬스가 왔는데요.
영. 로버슨에게 공을 전달했습니다. 웨인 루니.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네, 아주 기술적인 패스 시도했는데 아쉽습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슈팅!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낮게 넣어줍니다. 좋은 기회! 아, 이건 골키퍼가 막을 수 없는 골입니다.
야, 정말 이런 맛에 축구 보죠. 네, 축구 경기에서 두 점 차의 리드는 안심할 수 없다는 것. 오늘 경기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보상을 받습니다. 동점골입니다. 경기 재개됩니다. 이 대 이입니다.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애슐리 영.
높이, 속도 모든 게 뛰어난 반데이크. 반다이크 아니죠? 반데이크입니다.
<laughs> 베릭 부건이군요.
자, 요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 집중력 가져야죠.
자, 이런 거 하나하나가 결정적 기회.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자, 오히려 리드를 잡는 것은 언더독으로 분류된 팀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변의 연속입니다.
네.
누가 이 팀이 리드를 잡을 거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이야, 네, 쐐기를 박습니다. 이제는 승리를 확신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찰하놀루를 거쳐갑니다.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살라입니다. 공 잡는 루니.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칭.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오늘 패스가 돋보이는군요. 자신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수가 없네요. 오늘 다른 동료들 움직임 확인하고 정확하게 패스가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올려줘야죠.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 아주 미세한 차이로 옵사이드가 선언됐고요. 부심과 주심 모두 동의했습니다.
와, 순간적으로 저걸 보네요. 정말 날카로운 부심입니다.
찬스죠. 낮게 넣어줍니다. 좋은 기회. 아!